온몸이 꽁꽁 강추위를 녹여버려라. 루첸 핫뜨거 휴대용 발열 패드. 거추장스러운 전기선 NO! 작게 접어서 주머니에 쏙! 획기적인 사이즈. 켜자마자 뜨끈뜨끈 최고 60도까지 마치 불가마처럼 열이 쏟아져 온몸을 따뜻하게. 소비 전력 200W, 100W NO! 단 7W 절전형 충전 시 스마트 배터리. 전구 하나보다 훨씬 적은 소비 전력이니까 전기세 걱정까지 확 줄여드립니다. 간편하게 충전 한 번만 해주면 캠핑, 등산, 낚시, 나들이, 야외 활동에서도 사무실, 가게, 자동차 등 실내에서도 뜨끈하게 녹여주는 효과 뿐인가요? 휴대폰 충전도 가능하여 대용량 보조 배터리로도 활용하실 수 있고 급할 땐 휴대폰에 연결해도 뜨끈뜨끈 정말 좋죠. 작게 접어 보관 파우치에 넣으면 주머니에 쏙! 뜨끈뜨끈 만지면서 출퇴근. 초소형, 초경량, 휴대가 간편한 획기적 발열 패드. 메모리폼 속에 미세한 열선이 쏙! 고주파 압착 기술로 물세탁도 가능합니다. 불을 붙여도 붙지 않는 난연 체질로 더욱 안전한 품질. 국내 유명 가전마트 입점. 대한민국 소형가전 전문 브랜드 루첸. 무려 2년 무상 AS를 보장. Made in Korea. 믿을 수 있는 품질.
휴대폰 보조 배터리로도 활용할 수 있어서 너무 편해요.
발열 패드 본체, 스마트 배터리, 연결선, 보관 파우치까지 총 4종을 몽땅 드리면서 획기적 기적 특가 29,800원. 정말 딱 29,800원. 잠깐 10,000원만 추가하시면 패드 한 장 더, 1+1 총 2장이 39,800원. 지금 빨리 전화하세요. 온몸이 꽁꽁 강추위를 녹여버려라. 루첸 핫뜨거 휴대용 발열 패드. 하나, 초절전 스마트 배터리. 거추장스러운 전기선 NO! 소비 전력 200W, 100W NO! 단 7W 절전형 충전 시 스마트 배터리. 전구 하나보다 훨씬 적은 소비 전력이니까 전기세 걱정까지 확 줄여드립니다. 배터리 충전 한 번으로 야외 언제 어디서나 따뜻한 발열 패드 뿐인가요? 휴대폰 충전도 가능하여 대용량 보조 배터리로도 활용하실 수 있고 급할 땐 휴대폰에 연결해도 뜨끈뜨끈 정말 좋죠. 둘, 초소형 초경량 휴대가 간편한 사이즈. 무겁고 두꺼운 전기장판 NO! 이제 주머니에 쏙! 언제 어디서나 후끈후끈. 추운 야외에서 일하는 분들은 물론 캠핑, 등산, 낚시, 나들이 때 필수품. 출퇴근할 때 주머니에 쏙!
버스 정류장에서도 손난로처럼 따뜻하게, 실내에서는 USB로 연결해주면 하루 종일 뜨끈하게. 셋, 2년 무상 AS 보장, 믿을 수 있는 품질. 대한민국 소형가전 전문 브랜드 루첸, 무려 2년 무상 AS를 보장. Made in Korea, 믿을 수 있는 품질.
작게 접어서 어디서나 갖고 다니면서 따뜻하게 지낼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
발열패드 본체, 스마트 배터리, 연결선, 보관 파우치까지 총 4종을 몽땅 드리면서 획기적 기적 특가 29,800원. 잠깐 10,000원만 추가하시면 패드 한 장 더, 1+1 총 2장이 39,800원. 지금 빨리 전화하세요.